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이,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네, 어, 오늘 말씀은 이제 마태복음 오 장서부터 마태복음 칠 장까지 특별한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어떤 별명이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 아시는 대로 산상수훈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그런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께서 어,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가르치신 내용이다 라고 얘기해서 산에 올라가서 가르치신 어, 내용, 예, 한문 그대로 하면 그렇겠죠. 근데 이제, 어, 이 산상수훈을 영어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beatitude라고 얘기합니다. Beatitude, 네, 어, 이 영국식 발음 beatitude, 어, 영어식 발음 beatitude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런데 어, 그 beatitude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 우리 총장님의 해석으로는 어떻게 조합된 영어냐라고 얘기했을 때 beautiful attitude라고 이렇게, 음, 얘기하시죠. 그래서, 어, 옳은 행실, 선한 행실을 말씀한 것이 바로, 어, 산상수훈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beautiful attitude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어, 뭔가 어떤 생각을 갖게 되냐면 먼저 내가 나의 attitude를, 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나의 attitude를 이렇게 고쳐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 우리의 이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을 보면, 산상수훈을 보면 제일 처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산에 올라가서 앉으셔서 제자들이 나왔다. 그러니까 이제 그 대상이 제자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지만 성경에 쓰여 있다는 것은, 음, 우리에게 모두 다 하신 말씀이다 라고 하시는 그런 이야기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도 틀리지 않죠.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음, 그러니까 뭐 이렇게 글로 써서 가르치신 게 아니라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죠. 말씀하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이 말씀은 어, 우리가 너무너무나 잘 알고 있죠. 행복하여라, 심령이 가난한 자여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심령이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죠? 영적으로 거지다라고 이렇게 하는 말씀이죠. 영적인 거지는 행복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어, 보면은 그래서 결국 뭐예요? 천국이 저희 것이다. 그러니까 영적인 거지는 천국이 저희 것이다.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예수님, 뭐 하늘나라, 뭐 이런 것들을 말할 수 있는 거죠. 어, 구체적으로 이제 예수님 이렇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나의 것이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뭐겠습니까? 결국 방점이 어디 있느냐가 중요한 거겠죠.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천국을 누려라 라고 하는 게 더 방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가 뭐가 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이야기하면 애통하기 위해서 애쓰고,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럼 온유하기 위해서 애쓰고 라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죠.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에 훨씬 더 더 강조가 있는 것이고, 저희가 위로를 받는다에 훨씬 더 강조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땅을 기업으로 얻는다에 더 방점이 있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저희가 배부를 것이다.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을 볼 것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 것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처음에 말씀하셨던 대로 천국이 저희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그 모든 복을 누려라 라고 하는 데에 훨씬 더 더 강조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신앙하는 기본 태도가 뭐냐면, 신앙하는 기본 태도가 우리가 율법을 벗어났다라고 얘기하지만 율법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율법의 완성이 예수 그리스도신데 율법의 완성이 복음인데 복음으로 살지 않고 아직도 율법으로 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에요? 산상수훈을 말씀해 주시는 것은 복음으로 살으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율법으로 살라는 게 아니라 복음으로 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을 누리라는 거죠. 다 그 다음에는 예수님의 공로다. 그러면 뭐 누리기만 하고 내가 할 것은 없느냐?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 게 뭐냐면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은 자는 예, 그 공로에 대해서 알고 있는 자죠. 경험한 자죠. 경험한 자는 거꾸로 돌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 어, 정말 어, 애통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게 애통하려고 해서 애통하는 거하고 경험했기 때문에 애통을 하는 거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이를테면 뭐 예를 들자면 내가 정말 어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정말 풍부하게 알기 때문에 그 사람의 고통에 대해서 같이 아파하는 것하고 나는 정말 모르지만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 막 그냥 어, 아는 것처럼 애쓰는 거하고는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경험하고 나서 그 경험에 대해서 같이 공감하고 애통해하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셨잖아요. 예수님이. 예수님은 인생의 모든 사건을 다 경험으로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인생의 모든 사건을 다 경험으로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불쌍히 여기셨다, 민망히 여기셨다 할 때 그것은 무엇이에요? 우리의 모든 고통을 함께 가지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누리면 예수님이 주신 이 모든 것들, 천국을 누리고 위로를 누리고 기업을, 땅을 누리고 그 다음에 뭐 배부르고 하면 그 모든 것들이 다 경험되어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그 산상수훈에 있어서 가장 우리가 기본적인 태도로 가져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정말 말씀해 주시는, 명령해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누려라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에게 첫 번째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애통하는 자가 되고 온유한 자가 되고 하는 것은 누릴 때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에요. 이게 복음으로 되는 거지 율법으로 되는 것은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정말 애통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 나의 죄를 보고 슬퍼하는 자가 될 수 있는 것은 내가 복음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복음을 모르면 아유 뭐 내가 저 사람 비해서 뭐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닌데 뭐, 그렇죠? 비교해서 보면 아, 저 사람이 더 나쁘지 뭐, 예? 내가 더 나쁘겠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예, 그렇지만 절대적으로 그 복음을 누리는 자들은 애통해 할 수 있는 거죠. 아, 이 조금의 죄에 대해서도 나의 죄에서, 나의 죄에 대해서 집중할 수 있고 비교하지 않게 되고 하는 그렇게 되는 거죠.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을 받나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복을 받나니. 마음이 청결해지겠죠, 당연히. 예. 그 누리는 자들은. 그러니까 누리는 게 먼저다. 우리의 태도가 복음을 먼저 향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팔복, 그래가지고 팔복을 누리는 법이라고 말씀하면은 그거는 율법이에요. 팔복을 누리라는 거죠. 팔복을 누리면 이 복을, 어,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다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앞에 있는 게 복인가요? 뒤에 있는 게 복이잖아요. 위로를, 천국이 저희 것이고 위로를 받고 땅을 기업으로 얻는 것, 이게 복이잖아요. 예, 이 복을 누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산상수훈의 제일 처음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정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내리신 복, 그것을 우리 온전히 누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성령님, 내가 복음을 온전히 알고 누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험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율법으로 돌아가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